안녕하세요. 용인 고림동에 위치한 고진힐스테이트 부동산입니다. 용인 시내에서 42번 국도 양지 방면으로 자동차로 약 5분간 가다 보면 왼쪽 마을에 위치해 있으며 현재 지구단위계획 추진구역으로 전원생활을 즐기면서 단기간 내에 투자 가치가 기대되는 주택입니다. 이필지 대지면적 223.84평 2층 건물로서 방 3개, 거실, 화장실 2개, 다용도 알파룸 1개, 창고 등 실내 곳곳에 수납 공간이 매우 많은 실용적으로 지어진 살기 좋은 집입니다. 이외에 창고용 컨테이너 1개와 약 7평 사무실이 있어 전원생활을 즐기기에는 충분한 공간이라 기대되는 전원주택입니다. 하루 종일 따스한 햇볕이 드는 정남향으로 삼성반도체, SK반도체 인접지역으로 개발 진행 시 투자 수익이 기대되는 곳입니다.